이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월 수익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꼭 실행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노마드 버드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또 쇼츠 영상으로 좀 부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저번에 쿠팡파트너스 관련된 쇼츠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자세한 영상을 원하신다는 분도 있었고, 좀 저에게 따로 한 번 더 비슷한 영상을 좀 만들어 줄 수 있냐 라고 요청을 주셔서 제가 또 이제 새로 만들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좀 만들어 보고자 하는 영상은 약간 이러한 영상의 형태예요. 그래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는 큰일 나는 음식 알아볼까요? 포도. 포도 혹은 건포도에는 개에게 해로운 독성물질이 있습니다. 소량으로도 신장을 손상시킬 위험이 크고 급성 신부전을 일으킬 수 있으며 한 알만 먹어도 구토, 설사, 혈뇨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초콜릿. 초콜릿의 카페인과 테오브로민 성분은 강아지에게 심한 중독 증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구토나 쇼크, 경련 등을 일으키거나 심장기관과 중추신경 이상을 보일 수 있어 심각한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강아지에게 절대 먹이면 안 되는 음식 막 이렇게 알려주는 이러한 좀 건강 관련 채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그래서 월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이제 녹스 인플루언서에서 찾아봤습니다. 이제 방금 본 영상에 유튜브 예상 월 수익을 보니까 이제 녹스 인플루언서 기준 요 정도 나오더라고요. 거의 육백육십만 원인데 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쿠팡 파트너스랑 연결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수입은 더 많이 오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이러한 정보 제대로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이런 탄탄보감 채널, 저런 어떤 건강 관련 정보를 주는 거 있잖아요. 그걸 벤치마킹을 해서 조금 더 여러분의 걸로 바꾸는 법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아까 방금 보신 것처럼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럼 반대로 저는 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 뭐 다섯 가지를 알려주자 이런 거죠. 그럼 또 우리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 찾기 어렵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저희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면 좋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챗지피티를 다시 활용하면 되는데요. 챗지피티한테 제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알려주세요. 하니까 이렇게 다섯 가지 알려주면서 그 이유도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럼 아까 그럼 이걸 토대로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영상을 만들면 되겠죠. 영상을 만들고 또 댓글에는 이거와 관련된 쿠팡파트너스 상품 링크를 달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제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브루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아까 챗지피티를 통해서 이렇게 스크립트가 다 나왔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면 되겠죠. 아까 저거는 이제 쇼츠였잖아요. 그럼 이것도 쇼츠 폼으로 바꿔줍니다. 파일로 가가지고 화면 비율을 이제 쇼츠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워터마크는 없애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목소리 설정에서 적절한 AI 목소리를 바꿔주면 됩니다. 저는 지금 예시니까 이제 민정이라는 이게 이제 여성 AI 목소리로 선택을 하고 여기에 아까 챗지피티에서 뽑아냈던 스크립트를 복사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아까 챗지피티한테 갖고 온 스크립트인데요. 여기서 어, 이렇게 한번 문단 구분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녹색 채소라고 주제를 말해준 다음에 그거에 대한 설명을 말한 듯한 목소리를 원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나누고 여러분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엔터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조금 완성된 것까지 다 만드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라는 컨셉의 영상 포맷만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음에 쿠팡파트너스 링크 다는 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우선은 만든 영상 한번 봐볼게요. 아,
녹색 채소, 녹색 채소는 적은 칼로리와 높은 영양성분 함량으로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또한 녹색 채소에는 식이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체중 감량을 도와줍니다.
괜찮죠? 지금 음성 정말 잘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아까 그 영상처럼 적절한 이미지나 영상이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한번 구해서 제가 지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영상을 넣었습니다. 영상 넣은 버전 한번 봐볼게요.
녹색 채소, 녹색 채소는 적은 칼로리와 높은 영양성분 함량으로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또한 녹색 채소에는 식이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체중 감량을 도와줍니다.
네, 여기에 이제 지금 이런 서식 있잖아요. 요런 것만 조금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서식 정도 바꿔주고 효과음 정도 넣으면 괜찮은 영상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한번 이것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이런 서식이랑 음악까지 한번 다 넣어봤는데요. 이렇게 완성된 걸로 한번 봐볼게요.
녹색 채소, 녹색 채소는 적은 칼로리와 높은 영양성분 함량으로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또한 녹색 채소에는 식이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체중 감량을 도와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기본적인 포맷 만드는 것까지는 보여드렸고요. 이런 기본적인 포맷은 지켜주시고 여기에 여러분만의 차별화 요소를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관련된 채소의 가격을 보여준다든지 그런 식이 좋겠죠. 뭐, 뭐 대표적인 녹색 채소를 보여준 다음에 이거의 가격은 이 정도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댓글에 쿠팡파트너스 링크를 달면 정말 연결되기 좋겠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직접 실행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쿠팡파트너스 링크 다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저번에 한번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제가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쿠팡파트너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쿠팡 파트너스는 이제 제휴 마케팅이란 건데 내가 어떠한 상품의 링크를 만들 수 있어요. 그 링크를 통해서 누군가 물건을 구매하잖아요. 그럼 그 물건의 판매 금액의 삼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정말 괜찮은 부수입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쿠팡 파트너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제가 우측 상단에 이전에 쿠팡 파트너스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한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걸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쿠팡파트너스 링크 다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쿠팡 파트너스에 가입을 하셨으면 아까 녹색 채소였잖아요. 그럼 당연히 상품도 그거랑 관련된 걸 올려야 어색하지 않겠죠. 여기에 제가 이렇게 뭐 샐러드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야, 다양한 샐러드가 나오는데 전부 다 거의 다 녹색이죠. 그럼 이렇게 대표적인 녹색 이 상품 정보, 링크 생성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링크 생성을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서 유알엘이 나옵니다. 이 유알엘을 복사를 해주시고요. 이제 이 유알엘을 여러분들 유튜브 업로드 할 때 있잖아요. 유튜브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여러분들 유튜브 동영상 댓글에 이걸 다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어디 달아야 되냐, 어떻게 달아야 되냐 이걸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유알엘 따온 거 있잖아요. 그 유알엘을 여러분들 영상의 본문이나 댓글에 남기시면 됩니다. 제가 예시 영상을 하나 찾았는데 이분이 이렇게 리모컨, 쿠팡 추천됨 관련된 걸 소개한 다음에 댓글에다가 이렇게 남겼어요. 쿠팡 링크를 남기고 이제 제가 공정위 문구가 꼭 필요한데 공정위 문구도 이렇게 달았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링크도 달고 공정위 문구까지 달면은 끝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그리고 이 영상에서는 여기 유료 광고라는 말이 없는데 이거는 꼭 붙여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쿠팡 측에서 지금 이 영상은 문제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안 붙였지만 우리는 꼭 붙여야 된다는 거. 오늘 이렇게 또 쇼츠로 수익 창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관련된 레퍼런스를 찾고 또 챗지피티를 통해서 아이디어를 받은 다음에 그걸로 쿠팡파트너스 링크까지 달아서 유튜브 광고 수익부터 쿠팡파트너스 수익까지 두 가지를 한 번에 잡는 것이죠. 이제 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월 수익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꼭 실행해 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